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났을 때 마리아는 아주 무서웠습니다. 그는 가브리엘이라는 천사였습니다. 그는 날개가 있었고 전부 흰색이었습니다. 천사는 그녀에게 아주 특별한 아이를 낳을 것인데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다니 기뻐했지만 한편으로는 난 결혼도 안 했는데 라며 걱정도 했습니다. 요셉은 목수였습니다. 마리아는 요셉에게 예수라는 아이를 낳을 것인데 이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요셉은 뭐라고 하면 놀랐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꿈에서 천사를 보았습니다. 요셉은 아주 놀랐습니다. 그들은 나귀를 타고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그녀는 뱃속에 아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을 전체를 돌아다녔습니다. 그들은 마리아가 아기를 낳을 수 있는 곳으로 찾아야 했습니다. 한방둥이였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방이 없다며 화를 냈습니다.
방 있어요? 방 없어요. 방 있어요? 방 없어요. 방 있어요?
방 없어요. 마구간에 있을 수도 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아야 했습니다. 그곳에는 양과 지푸라기, 똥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아기 예수를 구유 위에 놓았습니다.
천사는 동방박사들에게 별을 따라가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까지 쭉 따라갔습니다. 그들은 거기에 도착해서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파티가 열렸습니다.
애기, 애기, 애기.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깜깜한 밤 큰 별 하나 반짝반짝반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을 보던 박사들이 우르르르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짠짜잔짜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르르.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하러 왔어요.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 오늘 태어나신 축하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주님 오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깜깜한 밤 큰 별 하나 반짝반짝반짝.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별을 보던 박사들이 우르르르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고요한 밤 천사들이 짠짜잔짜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양을 치던 목자들이 우르르르르. 모두 모두 아기 예수님 탄생 축하하러 왔어요. 우리 모두 아기 예수님 오늘 태어나신 축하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우리 주님 오셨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약속대로 오셨어요. 기뻐해요, 기뻐해요, 나를 위해 오셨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주님 기쁜 생일.
여러분 안녕? <laughs> 나는 산타 할아버지예요. 크리스마스를 맞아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러 가는 길이지. 아이, 그런데 가만, 루돌프가 어디로 갔지? 루돌프! 루돌프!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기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헤이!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헤이! 루돌프 여기 있었구나. 아이들이 기다린다. 얼른 가자. 이리야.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딱 맞추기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여러분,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려요. 네.
요한, 기도나 하러 갈까? 그래, 베드로.
도와주세요. 우리 진아리가 이제 마을인데 아직 걷지도 못해요. 도와주세요.
금과 은 다 없어도 내게 있는 건 내게 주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그는 걸었네 뛰었네 찬양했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차렷 경례. 자, 감사합니다.
Gliding in a one-horse sleigh. Giddy up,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 chiming, jingle bell time. Snowing and blowing up bushels of fun. Now the jingle hop has begun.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s chiming, jingle bell time. Dancing and prancing in Jingle Bell Square. In the frosty air. What a bright time, it's the right time to rock the night away. Jingle bell time is a swell time to go gliding in a one-horse sleigh. Giddy up, jingle horse, pick up your feet. Jingle around the clock. Mixing and mingling and jingling beat. That's the jingle bell, that's the jingle bell, that's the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와, 정말 엄청난 쇼다리들의 화려한 발재간이었습니다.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이름을 축하하세. 어디선가 들리는 소리, 성탄의 종소리. 어서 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걸음은 더 가볍게. 우우, 우릴 위해 오신 예수님, 성탄의 구주, 어두움에 밝은 빛 되고 따사로운 볕 되시죠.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거리에 사람들 중에 주님을 모르는 그 누군가를 위해 이제 찾아가서 슬프거나 힘든 사람들 힘겨워 마요. 기뻐할 수 있는 이날에 새 힘을 얻어 살아가요. 우후, 약한 자를 위해 오셨죠 우리 예수님. 이제 우리 기쁜 마음으로 아기 예수를 맞이해요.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늘 꿈꾸던 세상과 소망을 위해 주님 우리에게 오셨죠. 여기 살아서 숨쉬는 온 주의 백성 일어나 춤추며 찬미해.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전하는 자여 우리 다 함께 주를 찬미하자. 베들레헴 노래 부르며 기쁜 이날을 축하하세.
자, 준비됐죠? 네. 예수 사랑!